입니다 이거. 자, 가자! 자, 이거 올라가줘야죠 이거. 자, 도와자. 낭낭이 형님 착하게 말하시네요. 아이고 원래 아유 아닙니다. 저는 저는 원래 순진한 바보 멍청이에요. 어, 나가자. 자, 일단은 이열에다가 다 개지 보고요. 자, 올라가자. 자, 개지 보면서 일단은 나이스 간 다음에 가자고요. 이백오십, 육백육십, 아 뭐라고요? 아니거든요. 취소할래요. 아, 취소할래. 바보멍청이 아니에요. 취소할 거예요. 자, 나이스 한 다음에 사백만 원 가자. 얌둥이 맞아요. 오! 그렇지! 삼천만 원! 이야! 삼천백만 원, 엄마! 야, 이거지. 해주잖아.